하지만 배스가 우리랑 똑같잖아요. 돌아다니는데. 그때 좋은 포인트인데 고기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온다 그러면 그때만 거기가 빈자리라고 생각하고 어디에 있을까 그 눈높이를 찾아다니는 거죠. 근데 피딩 이후다, 볼륨을 낮춰주는 방법도 있고, 먹을 생각이 없는데 부담이 없으니까 아, 요만한 건 내가 하나 더 먹어도 되겠다. 근데 저는 그런 상황하고 씨알도 작을 걸 예상하고 볼륨감을 그냥 바이브도 아닌 완전 메탈 바이브로, 그쵸? 배가 불러도 요 정도 못 먹겠어요. 그랬더니 넣으면 나오는 상황, 지금 계속 나오잖아요. 고기를 낚는 것만이 즐거운 게 아니죠. 배스 낚시는 바로 기다리는 게 아닌 찾아서 추격해가는 과정. 나오잖아요.
예? 여기요? 한 9시 넘어서 왔죠, 9시.
오전에요?
구독자예요, 구독자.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침부터 입질이 그렇게 별로 없는 거예요?
입질은 잘 들어오는데 안 물어요. 그냥 입질만 하고.
건들기는 하는데 확실하게 이제 훅셋 때는 그런 그게 없다.
예.
하하. 아침 오전부터 계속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까지.
그쵸.
이 정도면 괜찮은데. 그럼 채비는 뭐 어떤 거 쓰셨어요? 프리리그고요.
No sinker free rig 다 입질 받았는데 간사하더라고.
건들고 끝.
예.
싱커는 뭐 몇 그램짜리 쓰셨어요?
Sinker 7g 가벼운 채비 갖다 한 거예요.
애들이 예민한가?
안 나와요.
있는데 지금 깨작거리는,
뭐 카이젤로 막 해도 안 나오더라.
어우, 상황이. 그래서,
하셨으면 말다 했는데.
그치. 그래서 일부러 bait finesse로 오기는 했는데,
사이드로 막 카이젤 갖다 해도 안 나오더라.
와, 스피닝이나 카이젤이나 이러면 진짜 답 안 나오는데.
본류 쪽으로 쫙 나갔나? 근데 짜치라도 지금 rise도 있고 있기도 한데,
이쪽으로 가면은 수초지대가 있잖아요.
예.
그쪽인데 발판이 안 좋아가지고.
Nope. 아우, 이런 거구나. <laughs> 뭔지 알겠어. 이 느낌. 쿡 하는데 없는 훅 포인트 안 물어주는. 일단은 있어. 고기는 있는데 안 나오는 상황.
잡기가 힘들었어.
그쵸. 크건 작건. 자, 오랜만에 대호만 인근에 자리 잡고 있는 수로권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먼저 낚시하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을 만났는데요. 오전 이른 시간부터 낚시를 하셨는데 고기는 있는데 확실한 바이트로 일어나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고 해요. 뭐 수온 탓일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예민한 그런 시기가 겹쳐지기도 해서 그럴 수도 있고 뭐 다양한 상황이 존재를 하겠죠. 그렇다면 크건 작건 배스는 있는데 훅 세트으로 연결되기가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인 것 같거든요. 자, 우선적으로 저도 한번 그런 어려운 상황에 씨알은 그냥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고 모처럼 좀 즐기면서 그렇게 애를 태우는 배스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류에서 이어지는 아주 좁은 그런 수로폭 포인트인데 보시면 이렇게 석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돌무더기가 돼 있고 이런 식으로 툭툭 치고 빠지는 정말 치어들이 하는 바이트 같은 그런 바이트가 들어오고 있거든요. 배스가 정말 작아서 훅 포인트 부분을 못 물고 그냥 웜을 쪼아댈 때 블루길 입질 같이 그런 바이트가 이어지는 상황일 수도 있고요. 좀 더 큰 개체가 만약에 들어서 바이트를 해준다면 이러한 부분은 해결이 될 수가 있겠죠. 헌데 충분히 배스가 웜을 흡입할 수 있는 씨알임에도 불구하고 입안에 넣지 않고 물어대기만 하는, 쪼아대기만 하는 상황도 이 시기에 빈번하게 발생하거든요. 이러한 상황 같은 경우는 시간대가 변화된다든지 바람이 분다든지 그런 환경적인 요소가 변할 때 또 활성도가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이 공존하게 됩니다. 자, 낚시를 통해서 지금 상황이 어떠한 상황인지도 한번 여러분들에게 간접적으로 경험시켜 드리면서 패턴도 찾아보고 이 상황을 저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툭 하고 사라져 버려요. 어떻게 보면 또 숏 바이트와도 비슷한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정말 작은 녀석들이 입에도 못 넣고 쪼아대는 것이라면 정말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일 수도 있겠고요. 자, 건너편 같은 경우는 저렇게 갈대 부들이 커버를 이루어져 있고 제 앞쪽은 돌무더기 드랍 라인이 형성되어 있고 폭이 좁아요. 배스들이 존재하고 자리 잡고 활성도가 높다라고 했을 때는 참 낚시하기 즐겁죠. 좁은 구간에 제 비거리 안에 많은 포인트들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런 수로권이 아기자기하게 낚시를 하기가 즐겁죠.
본류대라고 했을 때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는 그런 가을철 배스들 정말 찾아다니기도 힘들 수도 있어요. 자, 지금 이곳에는 bait fish도 어느 정도 목격이 되고 있고, 이 상태에서 절망적으로 상황이 끝이 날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이 환경적인 변화로 인해서 활성도가 높아져서 배스를 볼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새로운 개체가 본류 쪽에서 바로 이어지는 그런 초입 부분이기 때문에 새로운 개체의 배스들이 먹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 올라타줬을 때, 그쵸, 이런 애타던 거와 별개의 다른 무리들이 또 들어올 수도 있겠죠. 그런 가능성들을 일단 저는 벌써 여러 개를 올려놨어요. 그러면 이것을 하나씩 깨트려 나가면서 퍼즐 조각을 맞춰 가다 보면 루어의 로테이션도 필요할 것이고 액션이라든지 포인트의 선택도 같이 필요할 거예요. 그랬을 때 지금 저는 bait finesse 장비를 가져왔고, 하지만 제가 bait finesse tackle을 세 종류를 사용하는데 light, medium light, 그리고 미디움 헤비 이렇게 세 태클을 사용을 해요. 근데 오늘 제가 가져온 bait tackle은 medium heavy로서 어느 정도 커버 속에 과감하게 침투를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medium heavy 파워의 액션을 가진 bait finesse 장비거든요. 자, 지금 이 태클로 라인은 8파운드입니다. 과연 이런 상황을 극복할 수 있을지, bait finesse가 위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녀석들이라면 스피닝 4파운드, 3파운드를 사용해서도 조금은 어려워질 수가 있겠죠. 자, 운 좋게 먼저 낚시를 하시던 우리 냉풍프로덕션 구독자님에게 정말 좋은 소스를 안고 시작을 해요. 배스는 있다. 그런데 약았다. 그러면 확인을 해야겠죠. 정말 작은 녀석들, 치어 같은 녀석들이 쪼아대서 안 되는 것인지, 아니면 충분히 우리 게임 피싱 대상어종 사이즈가 되는데 입질이 약아서 안 되는 것인지를 저는 이제 확인을 하면서 낚시를 해야겠죠. 근데 블루길 입질같이 툭툭 두 번 제가 느꼈거든요. 느낌이 싸합니다. 작은 것 같아요, 일단은 제 생각에는. 하지만 본류에서 이어지는 길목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다른 무리가 들어와주면 해결이 됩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기다릴 것인가 이동을 할 것인가, 여러분들은 늘 많은 고민을 하게 되겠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고기가 자리 잡고 있지 않은 그러한 포인트에 제가 100번의 루어 로테이션을 한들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가 않아요. 항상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고기가 안 나온다고 우리가 루어 로테이션을 배워서 로테이션을 하죠. 표층부터 bottom까지도 다양하게도 공략을 할 거예요. 하지만 평소에 고기가 잘 나오던 자리라고 해도 지금 이 순간 고기가 안 붙어 있다. 그럴 땐 로테이션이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근데 그것을 고기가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탐색이 또 필요하거든요.
근데 일단 바이트 반응은 있는 상황. 그럼 루어 로테이션으로 해결을 할 것인가? 근데 씨알이 작다, 뭐 이런 또 확인 작업이 필요할 것이고, 그런 식으로 계속 조각을 맞춰 가다 보면 압축이 돼 가겠죠. 점점 점점 점점. 그러기엔 지금 시간대가 다소 부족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 주어진 환경과 시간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의 간접 경험이라든지 팁을 실전 낚시를 통해서, 지금 주제는 정해져 있지 않았어요. 어떻게 전달을 할 수가 있는지 한번 간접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석축 돌무더기 끝에서도 미스 바이트 같은 톡톡거리는 바이트가 있었고, 저런 커버 엣지면에서도 톡톡거리는 바이트가 있었어요. 큰 녀석인지 작은 녀석인지는 이제 볼륨을 조절할 수가 있겠죠. 아주 작은 녀석도 반응해서 건드리는 거를, 그죠, hook set으로 연결할 수 있게끔 아주 작은 그런 채비를 사용해도 되겠지만, 우선적으로 저는 배스들의 능력을 믿어보면서 아무리 한 뼘짜리라도 스트레이트 타입의 그런 웜이라면 운이 좋다면 바이트로 이어질 수가 있을 거거든요. 우선은 5인치 스트레이트 타입의 웜을 네 꼬리를 통해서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지금 상황에서 사용하기에는 다소 볼륨이 큰 그런 채비일 수도 있겠어요. 자, 이럴 때 만약에 배스를 정말 눈만 달린 아이들이라도 만났을 때의 성취감과 쾌감은 남다를 겁니다. 평소에는 씨알이 작아서 아쉬워하던 녀석이지만 이런 상황에서 그런 녀석이 만약에 성공적으로 바이트로 이어진다 그러면 성취감을 또 안겨다주는 그런 즐거움을 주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는 바로 배스 낚시죠. 자, 일단 채비 로테이션 한번. 자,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배스가 확실히 붙어 있다라는 확신이 드는 그러한 스팟은 다소 finesse하게 채비를 안착시켜 놓고 바이트를 기다리는 조금 느린 템포의 운용도 가능하겠지만, 지금은 가을입니다. 작은 소형의 메탈 바이브류를 사용을 해서 먹을 생각이 없던 녀석으로 하여금 반사적인 리액션 바이트를 유도를 해낼 수가 있겠죠. 자, 하드 베이트가 갖고 있는 그런 좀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빠른 탐색, 그리고 반사적으로 먹을 생각이 없어도 입을 열게 만들어주는 리액션 바이트.
그러한 목적으로 소형의 메탈 바이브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그리고 메탈 바이브 같은 경우도 지금 상황에서 내추럴한 컬러를 사용했을 때 반응이 있을 수도 있고, 좀 어필력이 있는 그런 상황에 루어를 선택을 했을 때 반응이 있을 수도 있겠죠. 항상 이렇게 머리를 쓰면서 낚시를 하다 보면 끝이 없어져요. 이게 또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가 있어요. 쉽게 말해서 그냥 단순하게 배스를 잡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인데, 여러분의 내공이라든지 경험이 쌓이면 쌓일수록 여러분의 책장이 꽉 차게 돼요. 그러면 평소에는 책 한두 권만 들었을 때는 이 안에서 해결이 다 됐어요. 웬만하면. 왜? 입질 보고 훅 세트하고 잡으면 끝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한 1년 차, 2년 차일 때는 단순해요. 고기는 엄청 잘 잡아요. 그런데 한 낚시가 막 5년, 7년 막 내공이 쌓이죠. 그러면 머릿속에 지식이 많아져요. 그럼 과연 거기서 무엇을 꺼냈어야 하는가? 더 복잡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럴수록 단순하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권장해 드리는 방법은, 저 같은 경우는 벌써 여러 가지 가능성을 깔아놨지만 우선적으로 제가 토너먼트 상황이다, 연습날이 아니다 그러면 단 두 가지만을 항상 올려놔요. 첫 번째, 내추럴이냐 리액션이냐, 내추럴한 것이냐 어필이 강한 것이냐, 이 단 두 가지만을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다양한 내추럴과 리액션이 있겠죠. 컬러도 있을 수가 있고 액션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낚시를 해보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리액션이다. Lift and fall 들어가고 fast moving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좀 액션 자체를 어필이 강한 액션을 시도를 한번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또 내추럴은 무엇이냐? 자연스러운, 지금 저 볼륨에 해당하는 작은 소형 물고기가 그냥 놀라지도 않고 일반적인 그냥 swimming 액션만 나올 수 있게, 그럼 내추럴한 상황이죠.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탐색을 웜 채비가 되던 hard bait가 되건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둘 중에 하나의 반응이 왔다라고 하면 확실한 건 아니지만 일단 믿고 둘 중에 하나를 떼어냅니다. 만약에 리액션이었다 하면 내추럴한 요소를 버리는 거예요. 그럼 루어의 컬러 선택도 어필력이 강한 색으로 바꿔줄 수가 있겠죠. 그럼 액션은 계속 리액션으로 밀고 나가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반응이 이어진다. 그럼 뭐 두 가지 중 하나만 고민했는데 벌써 해결이 나게 되죠. 근데 해결이 안 났어요. 근데 또 안 나와요. 그럼 다시 리액션과 내추럴 두 가지만 생각을 하세요. 근데 이번에는 아까 리액션인데 이제는 또 내추럴에 나와요. 그러면 또 컬러를 내추럴하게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한 동작을 두 가지를 반복을 하다 보면 이제 탐색이 되고, 아, 있는데 안 무는데 하드 베이트, 수심층, 뭐 바닥에서 무는 것 같다, 폴링에 무는 것 같다, 또 다양한 정보가 생겨요. 그러면 또 많이 늘어놓을 수가 있지만 두 가지만 늘어놓으세요. 얘가 먹으려고 하는가, 그죠? 지금 훅 세트 됐어요, 내추럴에. 그쵸? 바로 볼륨 낮춰주니까 없던 배스가 나와줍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배스가 과연 어떠한 액션에 반응을 보이는가도 내추럴과 리액션 속에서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표층인가 바닥인가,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내추럴하게 리액션하게 다가갔다가, 그쵸? 리액션 해보고 안 됐어요. 내추럴로 다가갔는데 안 됐어요. 근데 어느 정도 엣지면에 멀리 캐스팅을 해서 액션을 주니까 작은 녀석이지만 아주 만만한 사이즈의 볼륨을 지닌 메탈 바이브의, 그쵸? 이런 작은 녀석이지만 이럴 때 만나는 배스 한 마리는 정말 성취감을 줍니다. 그럼 이 녀석이 저에게 준 정보는 무엇일까요? 내추럴한 액션과 거의 표층에 착수되자마자 조금만 액션을 줬을 뿐인데 거기서 바이트가 일어났어요. 그러면 bottom을 노리는 게 아니죠. 이럴 때 또 우리가 변형할 수 있는 채비는, 그쵸? finesse하게 다가선다면 비거리가 허락한다. 그러면 mid stroll이라든지 표층을 좀 더 내추럴하게 자연스럽게 공략하면서 이런 작은 녀석들을 공략할 수 있는 그런 채비를 선택한다면 그날의 패턴이 바로 압축이 돼서 맞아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쵸? 작지만 소중한 그런 배스입니다. 후아! 자, 우선적으로 작은 녀석이지만, 그쵸? 볼륨감을 낮춰줬어요. 그리고 웜으로 태워서 기다리기보다는 가을철답게 그냥 쏘감이었죠. 하지만 리액션은 아니었고 내추럴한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을 때 일단 배스가 반응을 해줬거든요. 그러면 또 한 가지 복잡할 수가 있겠지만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설을 내려볼 수가 있는데, 바로 배스는 자리를 했는데 bottom 뭐 네꼬라든지 툭툭 거리기는 했어요. 반응은 보여줬죠. 하지만 먹어주진 않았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쯤에서 배스의 눈높이도 생각을 한번 해봐야 돼요. 뭔가 호기심은 있고 내가 크건 작건 간에, 그런데 바이트가 일어난 건 수심층의 상층부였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저도 이거를 사용하기 전에 네꼬 리그로 bottom을 노렸어요. 입질은 있었지만 바이트로 이어지질 않는 그런 숏 바이트였죠. 하지만 배스의 눈높이를 생각해서 이런 얕은 폭이 좁은 수로권일지라도 거의 표층에서 1m 이내권에서 내추럴한 움직임을 볼륨을 낮춰줬더니 배스가 탁 물어줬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또 배스의 눈높이를 맞춰줄 수 있는 패턴이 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이제 소형 metal vibe지만 wobbling 진동은 상당히 강한 강파동을 나타내 주거든요. 그러면 바로 건너편은 피칭으로도 넘어가는 비거리지만 저 먼 곳까지, 그죠? 장타가 가능합니다. 저항도 덜 타고. 그랬을 때 pressure를 조금은 덜 받은 그런 배스들을 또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자, 그냥 내추럴하게 단순 retrieve reeling만으로. 자, 내추럴하지만 좀 재미가 없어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에게 설명은 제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해놓고 저는 fast moving을 또 섞어주죠. 왜냐, 내추럴 속에 존재하는 이 짧은 리액션, 하지만 또 중간에 이런 리액션에 또 반응이 일어날 수도 있겠죠. 그런 식으로 정해진 정답 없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테크닉, 기술, 할 수 있는 것을 입혀보는 거예요. 낚시를 하면서 어떤 누군가가, 어떤 프로가, 어떤 사람이 이렇게 알려줬다고 해서 그대로만 하는 낚시가 아닙니다. 절대로. 항상 여러분들 마음껏 자유롭게 상상하고 연출을 하면서 낚시를 하는 게 바로 루어 낚시예요. 어떠한 정보라든지 기술을 배웠다고 계속 그것만 하는 그런 루어 낚시가 아닙니다. 절대. 그렇기 때문에 배스 낚시가 정말 재미있는 거죠. 제가 그냥 A, B를 알려드려도 여러분은 거기서 C, D 이렇게 응용해서 만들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예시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내추럴한 컬러와 내추럴한 액션의 바이트는 확인이 됐어요. 하지만 우연히 나온 한 마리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늘 한두 마리를 만난 후에 이거다 결론을 내리면 안 됩니다. 절대. 낚시라는 건 만약에 결론을 냈다라면 그 패턴으로 계속 배스들을 만날 수가 있어야겠죠. 예전 제가 TV 프로그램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그런 모습이 있을 거예요. 그때도 늘 똑같은 얘기를 해요. 아, 이 한두 마리 갖고는 패턴을 단정 지을 수가 없다. 우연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낚시를 하다가 이것저것 테스트를 하면서 패턴을 더 신뢰도를 높여놓은 후에 여러분들한테 늘 얘기를 했죠. 지금 상황은 이러면 이렇게 고기가 나오는 상황인 것 같다. 결론을 내립니다. 그리고 그 패턴으로 계속 배스들을 만나면서 한 편이 끝나고 맨날 이런 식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낚시를 하다가 고기를 우연히 잡았어요. 아, 이거네. 시야가 확 좁아지죠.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 이렇게 해도 나왔구나. 그러면서 계속 테스트인 거예요. 하지만 낚시라는 게 그 테스트 과정이 다 낚시잖아요. 그게 바로 즐거움입니다.
고기를 낚는 것만이 즐거운 게 아니죠. 배스 낚시는 바로 기다리는 게 아닌 찾아서 추격해가는 과정. 나오잖아요. 작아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씨알은 중요하지 않다. 오늘은 힘도 써줘요. 근데 아이고 좋아. 힘까지 써줍니다. 작은 아이가. 이러면서 thank you인 거예요. 자, 저는 똑같은 패턴으로 메탈 바이브를 계속 내추럴하게 운영을 했어요. 근데 지금 보면 입에 안 걸리고 훌치기식으로 몸에 걸렸죠. 입에 물렸다 빠졌을 수도 있고 이게 뭐야 하고 치다가 걸렸을 수도 있어요. 어이쿠, 아 미안. 자, 뭐가 됐든 작은 체구를 가진 배스지만 은근 딴에는 빵빵합니다. 그죠? 귀여운 그런 배스가 또 한번 나와줬습니다. 후아! 자, 그런데 좀 전에 제가 결론 짓지 말라고 했죠. 근데 제 촉으로는 솔직한 얘기로 좁은 수로폭이고 눈높이만 맞춰주면 웜이건 hard bait건 배스들이 다 물어줄 거라는 그런 생각은 들지만, 자, 여러분들에게 좀 더 이해하기 쉽게 간접 경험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런 낚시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상황이라 그러면 볼륨감을 낮춰주고 배스가 반응을 좀 더 잘해주는 후심층을 공략을 해준다 그러면 메탈 바이브가 아니라 그래도 제 예상하건대 배스는 물어줄 겁니다. 자, 이젠 또 lift and fall을 섞어 볼게요. 기다리다가 툭 입질 받고 낚는 그런 배스도 재밌지만 우리가 뭔가를 머리를 쓰고 연출을 하고 했을 때 탁 들어오는 그 바이트, 그 맛이 끝내주는 거거든요. 어우, 지금 쳤어요. 리프트 한 다음에 툭 떨어지는데 폴링 돼서 아무 느낌이 없어야 되는데 툭 합니다. 바닥도 아니고. 그러면 리프트 돼서 좀 더 표층으로 솟아오른 아이가 다시 폴링이 살짝 되는 순간 건드렸죠. 그러면 또 공통점이 있죠. 표층의 바로 아래 부분. 자, 이런 상황에 만약에 비거리가 허락한다, no sinker shad worm 같은 경우를 오픈 워터에서 buzzing으로 두 가지를 운용을 한다 했을 때, 앞선 상황이라 그러면 정말 막 short bite L을 탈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가능성은 또 topwater를 쳐줄 수도 있는 그런 환경도 존재를 해요. 점점 시간대는 피딩 타임을 향해 가고 있기 때문이죠.
또 쳐요 지금. 근데 오픈되어 있는 hook인데도 불구하고 hook set이 안 돼요. 그러면 그냥 툭툭 건드려 보는 작은 녀석들이 그런 상황일 수도 있겠어요. 자, 이것도 중요한 얘기가 될 수가 있어요. 제가 물의 상층부를 운영을 했을 때 bite는 hook set으로 연결이 됐어요. 근데 가라앉혀서 lift and fall을 하는데 툭 하고 bite가 안 일어나요. 근데 배스의 포지션이 높은 곳에 있었잖아요. 근데 우리의 hook 포지션은 바닥에 있어요. 그쵸? 그럼 위에서 툭툭 거려도 배스가 hook set이 안 될 확률이 높고, 아까 한 녀석은 입에 걸리지 않고 몸에 걸렸어요. 툭 치면서 뒤집어져서 몸을 훌칠 수가 있게 됐죠. 그러면 배스의 수심층은 중층보다도 더 높은 곳, 그쵸? 이런 식으로 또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번엔 fast moving. 어우, fast moving도 때려요. 바늘 걸리면 안 됐지만 상층부에선 그러면 fast moving에도 반응하고 falling에도 반응하고 natural에도 반응을 하죠. 역시 중요한 것은 볼륨감과 눈높이가 맞는 수심층. Fish. 오케이. 자, 눈높이 볼륨감 맞춰주면 넣으면 나오게 됩니다. 씨알은 아쉽지만, 그쵸? 후아. 자, 어필 컬러로 교체를 했는데도 물어줘요. 그렇다면 natural한 컬러냐 어필 컬러냐가 중요한 것이 아닌 볼륨감과 눈높이죠. bite를 해주는 수심층과 배스가 만만하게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볼륨감, 또 두 가지로 압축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는 natural한 액션이냐 리액션이 들어간 액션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닌, 그리고 컬러가 중요한 것이 아닌 상황이죠. 볼륨감과 배스가 입을 열어주는 수심층을 공략을 해주면 다른 루어를 사용해도 bite를 받을 확률이 생길 거예요. 자, 제가 거의 뭐 오프닝 멘트와 동시에 컷이 없이 long take로 계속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면서 낚시를 하고 있었는데 너무 많이 떠들었죠. 이제는 좀 지퍼를 채우고 지금 이곳에서 낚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그 배스를 만나기까지의 이 과정을 자신이 주어진 환경에 대입을 해서 한번 생각을 해 보시는데, 절대 저처럼 많이 넣지 마시고 두 가지, 내추럴이냐 리액션이냐, 있다 없다. 없으면 이동이겠죠. 있으면 루어 로테이션이 들어가겠죠. 그런 식으로. 그러면 스트레이트 웜이냐 hog worm이냐 두 가지 테스트 해 보시는 거예요. 반응이 없어. 그러면 둘 중에 뭐 둘 다 바꿔도 되고, 웜이냐 hard bait냐, 그쵸? 테스트 가는 거예요. 그러면 좀 더 느낌적으로, 경험적으로, 확률적으로 높은 그런 둘 중에 하나가 계속 쳐져서 나가다 보면 결국 또 최종적으로 둘 중에 하나가 남겠죠. 하지만 앞에서 많은 경우의 수들을 제거하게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더 손쉽게 패턴을 찾아 들어가서 배스를 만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 즐거운 배스 낚시의 손맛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플랜을 짜서 가설을 세우고 지어나가는 그런 낚시 한번 해보시길 권장드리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냉풍프로덕션 서승찬이었습니다. 피시. 자, 이번 시간 같은 경우는 정해진 여러분들에게 어떤 이야기의 강의라든지 팁을 주려는 그런 목적과 의도가 없이 그냥 수로권을 찾아와서 낚시를 했는데 우연히 우리 구독자분을 만났고 정보를 얻었고, 그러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에게 실전 리얼한 낚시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이런 상황에 패턴을 찾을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봤거든요. 자, 여러분들도 지금 이러한 내용을 한번 따라서 해보신다면 좀 더 낚시가 쉽고 재미있어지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거라 믿습니다.